첫 번째 경기 KT랑 스크 경기. 요거는 지금 뭐 어쨌든 지금 첫 경기죠. 첫 경기고 오늘 국내 첫 경기인데, 뭐 일단은 뭐 사실 최근에 지금 KT의 경기력이 나쁘지만은 않다. 그리고 이제 뭐 물론 이제 이 지금 서울 SK가 좀 오래 쉬긴 했지만서도 전반기 막판 스크가 좀 보여줬던 그런 모습은 좀 수비에서 분명히 조금 아쉬운 모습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도보야 1님 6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경기에 또 <clears throat> 집중하는 그런 모습도 좀 떨어졌고, 그래서 이제 뭐 확실히 뭐 그래도 이제 나름 긴 휴식기 동안 한 게임을 더 치렀던 게 KT죠. 뭐 물론 이제 상대가 이제 삼성이긴 했어.
후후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삼성이긴 했지만, 근데 개인적으로 오늘은 사실 좀 승패보다는 언어버 쪽이 좀 더 좋아 보인다. 사실 이게 지금 어쨌든 최근에 이번 주에 좀 뭐라고 해야 돼, 좀 휴식기가 길었다 보니까는 모든 팀들이 좀 뭐라고 해야 돼, 야투가 잘 안 들어갔죠.
권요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어제 경기들 모비스 경기도 뭐 야투 개판이었고, 오랜만에 해서 LG도 뭐 야투 개판이었고, 그리고 그 전 경기들도 다 야투가 개판이었던 게 이 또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이제 오늘 경기는 어쨌든 지금 뭐 스크도 이제 뭐 나름 이 <clears throat> 전반기 동안 좀 빡센 일정을 소화했다 보니까는 좀 체력적인 이슈도 분명히 있었어. 분명히 있었는데 좀 긴 휴식을 취했고, 그리고 뭐 KT 같은 경우 홈에서 얘네들 최근에 야투감이 확실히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죠. 그래서 요거는 오늘은 162.5 기준이지만 이 경기는 다득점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다득점이 좀 더 좋아 보이고, 그리고 이제 굳이 승패 간다면은 저는 요거는 조금 KT 프렌 쪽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용병 바뀌고 나서 국내 선수들도 또 좀 많이 살아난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 그리고 또 <coughs> 뭐 물론 뭐 지난 경기에서 막 딱히 이렇다 할 활약은 없었는데 조금씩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구 그 필리핀산
대전정호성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본소 이 친구가 뭐 시간이 갈수록 적응하고 나면은 이 KT의 이 가드진들 약점을 좀 채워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KT의 흐름이 저는 좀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KT 프렌 볼게요. 뭐 역배까지 이게 기준점이 낮아서 KT 뭐 프렌도 해주고 역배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남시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프렌승과 함께 그리고 오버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번 캐롯, 2번 인삼. 1번 캐롯, 2번 인삼. <clears throat> 또 이 경기
블루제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캐롯이랑 인삼. 캐롯, 캐롯, 다들 캐롯 보나? 캐롯, 캐롯. 자, 요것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뭐 캐롯 같은 경우 최근에 확실히 이 슛감이 지금 미쳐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얘네들이 지금 뭐 지난 동부전도 그렇고 최근에 지금 외곽이 지금 미친 듯이 폭발을 하고 있다. 뭐 그 중심에는 당연히 로슨이랑 그리고 전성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간에 이 알레찌 들어온 것도 사실상 이 캐롯이 좀 뭐라고 해야 돼? 벤치 구간에서 확실히 좀 아쉬웠던 득점력을 조금 담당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친구로 이 친구도 잘 데려왔어. 그리고 이제 뭐 직전 경기에서는 사실 뭐 로슨이 다 한 것도 있고 전성현이가 조금 안 풀렸지만서도 다른 애들이 또 잘 터진 것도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 캐롯도 뭐 벤치 애들이라든지 전성현을 제외한 나머지 애들이 좀 터져준다면은 분명히 또 좋은 경기력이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인삼도 오랜만에 경기를 하는 거긴 하지. 근데 이제 이 캐롯이 인삼만 만나면은 걔 고전을 했습니다. 왜 걔 고전을 했을까? 전성현이가 꽁꽁 묶이니까 이 인삼 수비에 꽁꽁 묶이다 보니까는 확실히 좀 많이 고전을 했었죠. 게다가 비교적으로 스펠맨도 너무나도 잘해준 부분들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도 좀 캐롯이 캐롯뿐만 아니라 모비스도 그렇고 캐롯도 그렇고 상대전에서 <clears throat> 좋은 모습 보이는 <clears throat> 상대전에서 좋은 모습 보이는 팀들한테는 뭐 캐롯이 뭐 전부 다 잘 잡았는데, 이 또 상대전에서 한번 물려가지고 열세를 기록하는 그런 팀들한테는 계속해서 지금 안 좋은 경기, 수비 안 되고 공격도 뻑뻑하고 요런 부분들이 사실 계속해서 나왔었죠.
우즈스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원효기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오늘도 저는 <clears throat> 오늘도 저는 물론 캐롯이 최근에 이 야투감이 좋지만서도 이 한 번 물린 거 쉽게 끊어내기 조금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돈독 구독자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게다가 이제 인삼공사 같은 경우 인삼이 또 최근에 홈에서보다 원정에서 얘네들이 더 경기력이 좋아, 좀 더 집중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또 보입니다.
후보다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는 인삼승 볼게요. 인삼승. 이거 뭐 상대전에서 사실상 <clears throat> 끊어내기에는 조금 빡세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는 인삼승과 함께 그리고 마연승까지도 뭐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요 경기도 좀 뭐라고 해야 돼, 163.5에서 지금 164.5까지 올랐죠. 올랐는데 나는 조금 <clears throat> 뭐 이 경기도 KT 경기랑 조금 마찬가지로 좀 오버를 조금 보고 싶다.
바루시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도박성재단님 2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또 낮 경기를 하는 부분들도 있고 최근에 또 이 캐롯이 뭐 템포도 좋고 야투감도 좋기 때문에 뭐 캐롯이 좀 달리면 같이 인삼이 좀 달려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양팀 치고 받고 하다가 결국은 인삼이 잡아내지 않을까. 항상 좀 뭐랄까 좀 운이 없어. 캐롯이 지난 인삼전에서도 다 이긴 경기 뭐랄까 뭐 박지훈이 쇼를 해가지고 또 역전승을 또 거둔 말도 안 되는 또 역전승을 거둔 것도 있었죠. 그래서 요거는 저는 인삼승과 함께 그리고 뭐 다득점도 오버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죠? 야, 오늘은 좀 오버 쪽으로 좀 도전해보고 싶대. 지금 최근에 좀 올오버 밀고 있다, 이가. 올오버 밀고 있는데 오늘도 조금 올오버 한번 도전해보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제 1번 삼성, 2번 동부. 1번 삼성, 2번 동부. 어쨌든 2시 경기들은 조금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승패보다는 좀 다득점, 승패보다는 다득점. <clears throat> 야, 오늘 지금 유타도 지고 클블도 지고 멤피스도 지고 뭐 무슨 뭐 다 터지고 있네요. 다 터지고 심각하네, 심각해. 자, 요 경기 서울 삼성이랑 그리고 원주동부. 야, 근데 진짜 이 서울 삼성이 용병 이 두 명을 교체를 했죠. 용병 두 명을 뭐 물론 여전히 이제 뭐 수비적인 부분들은 나쁘지는 않지만 용병을 교체는 했는데 근데 이 국내 애들이 너무 안 터진다. 국내 애들이 너무 안 터진다, 안 터져. 진짜 이정현 말고 10득점 이상 넣어줄 애가 <clears throat> 없다. 넣어줄 애가 없어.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간에 오늘 또 지금 9연패 중인 상황 속에서 동부를 또 만나는데 과연 이거 동부는 잡을 수 있냐? 동부는 잡을 수 있냐? 요렇게 생각했을 때 저는 일단은 이 새로운 용병 두 명이 조금은 그래도 지난 경기보다는 좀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콜랄라님 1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쨌든 간에 지금 동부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얘네들이 이제 감독 바뀌고 나서 뭐 분명히 좋아진 부분들은 있죠.
도포맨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공격 기사를 뭐 공수에서. 근데 이제 여전히 이 지금 부상자가 너무 많다.
찌니찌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게다가 지금 뭐 에르난데스도 그렇고 프리몬도 그렇고 지금 계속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사실 오늘 경기에서 뭐 동부가 삼성 용병보다 뭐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다라고 또 볼 수는 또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이 최승욱이랑 강성재, 얘네 둘만 어떻게 잘 수비를 한다. 그러면은 사실상 동부 같은 경우 조금 힘을 잃을 가능성이 꽤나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이 삼성이 홈 경기죠. 홈 경기고, 그리고 이제 뭐 오늘 경기 끝나면 또 내일 또 인삼 원정이란 말이야. 인삼 원정, 인삼공사 원정. 그래서 이제 오늘 어쨌든 이 홈에서 마지막 연전이야. 마지막 연전인데 근데 지금 올해 지금 홈에서 이긴 적이 없거든. 뭐 1월 1일도 그렇고, 1월 1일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뭐 언제야 연말도 그렇고, 지금 좀 더 작년까지 올라가면은 12월부터 홈 경기에 승리가 없습니다. 그중 지금 뭐 거의 두 달이 다 되어 가는데 승리가 없는 게 지금 이 서울 삼성인데, 근데 이제 또 오늘 또 이 또 명절을 맞이해 가지고 그래도 동부라면은 저는 서울 삼성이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좀 그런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저는 뭐 약간 조금 도전적인 개념으로 서울 삼성 보겠습니다. 서울 삼성. 서울 삼성 보고, 뭐 동부도 사실 마찬가지로 동부도 사실 마찬가지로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뭐 오늘 경기 이 원정 경기 끝나고 나면은 그 뒤로는 또 홈 연전이란 말이야. 홈 연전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는 조금 삼성 쪽으로 좀 그런 느낌이 들어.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삼성 쪽으로 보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또 156.5 또 이 삼성 때문에 기준점이 너무 낮다. 너무 낮은데, 요거 저는 오늘 삼성의 반등 타이밍을 한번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득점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요 경기는 좀 다득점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동부가 조금 템포를 끌어올리면은 뭐 삼성도 조금 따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원큐랑 신한은행 경기. 요 경기는 지금 어쨌든 지금 이 하나가 이제 직전 경기 이제 올해 분석 왜 있다고 맨날 틀린다고? 그러면 보지 마세요. 어제는 다 맞췄다 애가. 어제는 국내 다 맞췄다 애가 형님. 어잉. 보지 마세요.
제시아빠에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지난 경기에서 이 삼성생명 부상자 많은 삼성생명 상대로 또 그래도 승리를 거뒀다. 근데 진짜 개졸전이었죠. 개졸전. 얘네들이 뭐 야투가 엄청나게 좋았다든지 그게 아니고 삼성이 너무 못했다. 아니 1쿼터에 6점 박는 팀인데 우째 이기노. 어잉?
배고픈 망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길 수가 없는 경기였죠, 서울 삼성이.
표 주세요.
그래서 이제 뭐 한화 같은 경우 뭐 승리를 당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이 신한 같은 경우 신한이 이제 최근에 좀 경기력이 좀 많이 달라졌죠. 왜? 뭐 박지수가 있는 KB도 브레이크 전에 잡았고, 그리고 뭐 지난번 경기에서 우리은행 상대로도 뭐 1쿼터에 3점 6방 때려 박으면서 최근에 이 신한이 외곽이 너무 좋아졌다, 외곽 흐름이 너무 좋아졌다.
조리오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지금 신한은행 보면은 확실히 확실히 외곽도 잘 들어가고 뭐 김소니아를 제외한 나머지 애들도 뭐 구슬이라든지 김진영이라든지 이런 자원들도 다들 또 득점에 잘 관여를 해주고 있는 게 지금 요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이제 외곽포가 안 터질 때는 진짜 뭐 50점, 60점 이렇게 밖에 못 올렸어. 못 올렸는데 근데 이제 외곽이 살아나다 보니까는 뭐 우리은행도 때려잡을 정도로 그 정도로 조금 무서운 팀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에서도 사실 이게 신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유가 없는 상황이거든. 어쨌든 간에 지금 KB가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KB가 또 치고 올라오고 있고. 근데 이제 뭐 게임 차수가 많이 나냐? 그것도 아니야. 오늘 만약에 하나원큐한테 이제 물리면은 지금 3게임 차인가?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일정도 지금 BNK 만나고, BNK 썸 나쁘지 않았죠.
김치쿠키님 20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어제 경기력. BNK 썸 만나고 그 다음에 또 우리은행 만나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BNK 만나고 다 지금 이 순위 경쟁하는 팀들, 다 요런 팀들을 만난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신한은행도 지금 한 경기 한 경기가 좀 뭐라고 해야 돼? 좀 집중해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신한이 그래도 뭐 일반승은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배당이 좀 거지 같긴 해. 배당이 거지 같긴 한데 뭐 요 경기 그냥 뭐 배당 올리기로 배당 올리기로 뭐 솔직히 뭐 이 경기가 무조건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지만서도 어쨌든 간에 뭐 1.21 정도면은 보너스 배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는 뭐 신한승도 보고요. 그리고 뭐 굳이 본다면 마햄 볼게요. 굳이 본다면 마햄. 근데 최근에 이 연홍이 후반기에 계속 프렌이다. 프렌 장줄이다. 프렌 장줄. 어제 경기도 뭐 물론 이제 KB가 이겼지만 썸이 또 프렌은 가져갔죠. 가져갔고, 그리고 뭐 어제 아래는 또 역배, 오히려 역배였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는 뭐 핸디캡은 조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근데 지지는 않을 것 같다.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1번 손해보험, 2번 삼성화재. 야, 오늘 배구, 남배든 여배든 배구가 또 상당히 재밌겠네. 상당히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
신상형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가보자.
1번 손보, 2번 삼화. 1번 손보, 2번 삼화. 자, 요 경기. 요 경기가 뭐 어쨌든 직전 경기에서 비에나가 결장을 하면서 우리가 그날 오끔 그때 배당 좋을 때 오끔 마헨을 갔었죠. 배당 좋을 때. 근데 뭐 2.5로 바뀌었었는데, 그러면서 뭐 다시 돌려서 언더 저득점까지 갔었죠. 뭐 어쨌든 간에 KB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 잘 싸웠지만 그래도 경기는 내줬다.
미치덩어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는 비에나가 출전합니다. 출전할 거고, 어쨌든 간에 뭐 홈이다 보니까는 홈 경기다 보니까는 확실히 좀 최근에 계속해서 황택이 들어오고 나서 거의 이제 풀 라인업을 갖췄을 때가 별로 없었었죠. 별로 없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좀 정상적으로 풀 라인업으로 나오게 되는 게 이 손해보험입니다. 손해보험이고, 그리고 이제 삼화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많죠. 얘네들도 물론 이제 뭐 이크바리가 잘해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레프트진에서 신장호를 쓰기도 하고 뭐 넣었다가 뺐다가, 그리고 뭐 김정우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이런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삼화의 가장 큰 문제점은 리시브입니다.
신하인 신야사랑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리시브. 결국은 이 리시브가 버텨줘야 되거든.
솔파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버텨줘야 되는데 신장호를 계속 쓰게 됐을 때 이 리시브를 못 버텨준다. 못 버텨주고, 그리고 이제 뭐 KB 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뭐 비에나라든지 아니면 황택이라든지 그리고 뭐 나머지 뭐 원포인트 서버들이라든지 이 서브 좋은 애들이 많거든요. 많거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거 리시브를 버티려고 뭐 류윤식이나 아니면은 뭐 고준용이나 이런 애들을 쓴다. 근데 사실 얘네들을 쓰기에는 공격력이 너무 떨어지죠. 그래서 이 삼화가 이 레프트가 문제다 문제.
신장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크바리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확실히 지금 연패, 뭐 물론 이제 얘네들이 이기는 경기야 이크바리 몰빵해갖고 또 잘 이기긴 하지만서도 최근 경기에서는 이 리시브 안 되니까는 이 이크바리도 확실히 조금 공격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도 있죠.
전 MBB 윤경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가즈아이.
그래서 저는 이게 물론 이제 삼화가 역배를 받고 프렌을 받았지만, 저는 요거는 오히려 오늘 이 손보가 홈 경기에서 뭐 개인적으로는 승점 3점도 충분히 따줄 수 있다.
콜라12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요렇게 생각합니다. 요렇게. 그래서 요거는 저는 솔직히 마헨도 보이는 그런 경기입니다.
257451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게 기준점이 183.5로 굉장히 낮다 보니까 조금 오버 쪽으로 좀 몰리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해. 몰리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한데, 근데 삼화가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삼성화재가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진짜 끝도 없이 무너지거든요. 뭐 세트에 뭐 한 15점 뭐 이렇게 내는 세트도 저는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15점, 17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 무너지면은 만약에 뭐 4세트 가더라도 조금 오버는 조금 힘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는 그냥 배당 좋은 손해보험승 갈게요. 손해보험승 아시겠죠? 이 풀라인업 대 풀라인업, 사실 뭐 용병도 안 밀리고, 그리고 뭐 세터적인 부분에서는 황택의가 훨씬 더 낫죠. 그래서 요거는 이 경기는 저는 손보 보겠습니다. 손보. 손보. 자, 그리고 언오버는 굳이 본다면은 언더 보겠습니다. 뭐 사실 뭐 오버 찍는 오버보다는 저는 이거 그냥 뭐 언오버보다는 손해보험이 훨씬 더 좋아 보인다. 자, 그리고 이제 1번 도로공사, 2번 흥국, 1번 도공, 2번 흥국. 꺼져 그럼 개새끼야. 족같은 소리 하고 앉았노 씨발놈이. <clears throat> 자, 요 경기, 요 경기 한번 봅시다. 요 경기, 요 경기 한번 보면은, 잠깐만, 도공이랑 흥국. 자, 도공이 지난 경기 완전히 최악의 경기였죠. 최악의 경기. 이 기업이랑 맞대결에서, 뭐 또 문제야. 리시브 개판이었고, 그리고 세터도 개판이었고, 얘네 둘이가 개판이다 보니까는 캣벨도 개판이었죠. 근데 이제 뭐 결정적으로 세터가 이 이윤정 이 세터가 캣벨한테 공을 안 주더라.
SKY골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유는 모르겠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전새얀도 잘해주다가 지난 경기에서는 그냥 개판이었죠.
준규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뭐 지난 경기 단 한 경기만 놓고 뭐 오늘도 이럴 거다 저럴 거다 라고 보기에는 그냥 그날 경기가 안 풀렸다, 너무 안 풀렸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오늘 정상적으로 경기를 한다. 정상적으로 경기를 하면은 사실 오늘 도공이 흥국생명보다 크게 뒤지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뭐 리시브 라인은 도로공사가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물론 흥국도 뭐 당연히 강팀이긴 해. 김연경이 있다 보니까는 김연경이 있다 보니까 어쨌든 뭐 김연경 중심으로 그리고 또 김연경이라든지 옐레나 이 좌우 쌍포 중심으로 확실히 뭐 화력적인 부분은 뭐 좋은 게 사실이죠. 좋은 게 사실인데 그때도 얘기했지만 흥국생명이 뭐 약점이 전혀 없는 게 아니죠.
고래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흥국이. 어쨌든 간에 얘네들 지금 김연경이 후위에 있을 때 매번 얘기하지만서도 후위에 있을 때 이 옐레나만 어느 정도 블로킹 좀 수비해준다.
뜨끈뜨끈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다른 쪽에서 풀어줄 애가 없다. 풀어줄 애가 없고, 그리고 이제 센터진을 또 너무 안 쓰는 게 이 세터죠. 그래서 이 세터도 문제고, 세터도 문제, 그리고 이 레프트 한 자리도 문제, 그리고 결국은 리시브도 사실 불안한 게 이 흥국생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과연 이 도공의 풀이랑 흥국의 풀이랑 붙었을 때 개인적으로는 오늘 뭐 이 흥국생명이 1.2배당을 받았잖아. 솔직히 이거 안 땡긴다. 너무 안 땡긴다. 나는 이 뭐 용병 싸움 했을 때 옐레나랑 캐펠이랑 몰빵, 만약에 몰빵한다 쳤을 때 저는 캐펠 밀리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착한 사람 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안녕 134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게다가 뭐 센터진은 도로공사가 더 좋은 상황이야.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물론 이 도로공사가 직전 경기에서 완전 개 같은 경기력을 보여준 건 사실이지만 뭐 오늘 또 어쨌든 또 홈 경기고 그리고 또 명절 명절이기도 하고 지난번 같은 그런 개좆 같은 경기력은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요거는 좀 도공 쪽으로 보는 게 나는 이 도로공사가 역배도 뭐 어제 GS처럼 역배도 좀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나, 요렇게 생각해. 그래서 이제 요 경기 지금 도공 프렌이 지금 몇 점 받았노? 도공 프렌이 지금 도공 프렌도 역배죠. 도공 프렌도 역배인데 요 경기는 저는 도공 프렌 보겠습니다. 도공 프렌. 도공 프렌 보고, 그리고 언오버가 179.5잖아. 근데 요거 흥국도 사실 지금 좀 흥국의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흥국도 지금 뭐라고 해야 돼? 지금 현건이 어제 지면서 지금 승점 차이가 좀 오늘 이기면 줄어들 수 있거든. 줄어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이제 오늘 흥국도 쉽게 질 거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 뭐 물론 이제 5세트 가면은 당연히 뭐 도로공사가 이길 수도 있고 흥국생명이 이길 수도 있고 뭐 어제처럼 그건 반반인데, 근데 요거는 어제처럼 좀 풀세트도 생각해야 하는 그런 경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요 경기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다득점 좋아 보입니다. 이거 179.5죠. 9.5인데 뭐 양팀이 치열하게 몇 세트 치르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가 제일 좋아 보이고, 왜냐면은 도공이 한 세트만 따더라도 충분히 오버 나오고, 그리고 뭐 오히려 반대로 흥국이 서로 한 세트 따면은 오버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했고, 그리고 뭐 정리해드리고, 그리고 추천받고 별 공개하고 또 멘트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됐어.